심우도.
심우도는 대순진리를 깨달아가는 수도의 과정을 동자가 소를 찾아가는 모습에 비유한 그림입니다.
심심유오, 깊고 깊은 생각 속에 깨달음이 있다. 인생이란 무엇일까? 인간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?
누구나 한 번쯤은 어느 순간 인간의 존재 근원에 의문을 갖게 되는 시기가 옵니다. 일상생활에 익숙해 있던 우리들은 동자처럼 깊고 깊은 생각 속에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.
봉득신교, 신교를 받들다.
소의 발자국은 어디로 가야 할지를 일러주는 신명의 가르침을 상징합니다. 우리는 의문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신명의 인도로 진리를 만나게 됩니다.
면이수지, 부지런히 수도에 매진하다.
눈앞에는 흰 소의 뒷모습만 보입니다. 앞으로 가야 할 길이 험난한 줄 알면서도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고 있습니다. 수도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러 어려움을 믿음으로 극복하고 부지런히 나아가는 단계입니다.
성지우성, 정성에 또 정성을 들이다.
고난을 극복하고 정성에 정성을 들이다 보면 도에 한 발 다가서게 됩니다.
도통진경, 도에 통하여 참다운 경지에 도달하다.
수도를 해나가다 보면 우리도 어느새 동자와 같이 상제님의 대순진리와 완전히 하나가 된 경지에 올라서게 될 수 있습니다.
도지통명, 도가 밝아진 후천세상.
인간은 지상신선이 되고 세계는 지상천국이 된 상태를 상징합니다. 이것이 후천선경입니다. 온 누리에 상제님의 대순진리가 펼쳐지는 단계를 말합니다. 우리 수도인들은 심우도의 수도 과정을 되새기며 오늘도 포덕천하에 매진하여야겠습니다.